어, 안녕하세요. 농원마루 주인장 마루입니다. 어, 지금 이 배지가, 지금 보고 계신 이 배지가 이제 송화고버섯 배지입니다. 이제 보통 시중에서 송화버섯, 송고버섯, 보성버섯, 그리고 뭐 송이고버섯 등등 이제 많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 종균은 추제 이 호라는 종균을 써요. 추제 이 호라는 종균을 쓰는 거는 똑같고, 다만 이제 유통회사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또는 배지를 만드는 회사가 어디냐에 따라 가지고 어 여러 가지 이제 이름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뭐 보통 일반적으로는 그냥 추제 이 호 배지라고도 하고, 제일 많이 알려진 이름은 송화버섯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알려져 있죠. 지금 이 배지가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한 이 점 이 킬로그램 정도 됐어요. 무게를 지금 한번 달아볼게요. 지금 한 십오 일 정도 지났고, 봉지를 개봉을 안 했기 때문에 무게가 그렇게 많이 빠지진 않았을 겁니다. 처음에 쟀을 때 보통 이 점 이 킬로그램에서 이 점 사 킬로그램 정도가 됐고요. 지금 어 얘는 이 점 육 킬로그램 정도 되네요. 좀 무거운 축에 속하던 애고, 어, 봉지를 뜯어주지 않았기 때문에 어, 보습력이 그대로 유지가 돼서 아직까지 이 점 육 킬로그램 정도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선 배지가 처음에 들어오면은 음, 우선 운반 도중에 열이 좀 발생이 돼요. 뭐 한겨울에는 잘 모르겠지만은 어쨌든 이제 배지 배양실에서 나오면서 배지들이 이렇게 뭉쳐 있다 보면 서로 간에 이제 그 열 전도율이 어, 낮아지고, 또 여름 같은 경우에는 높은 온도에 어, 노출이 되기 때문에 얘가 좀 뜨끈뜨끈한 상태로 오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이틀에서 삼 일 정도 안정기를 주게 되고요. 그 이후부터 이제 온도를 조금 높이거나 이제 습 조절을 하면서 어, 핀이 발생되는지 확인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보통 처음에 핀이 발생이 될 때 뭐 눈에 그냥 어, 어쩌다 하나씩 발생이 된다라고 되다가 어, 그 다음날이 되면 한 십 퍼센트, 어, 그 다음날 되면은 뭐 한 이십 퍼센트, 그 다음날 삼십 퍼센트가 됐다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발이가 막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삼십 퍼센트가 이-, 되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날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막 이제 되기 때문에 어, 처음부터 좀 예의주시를 하시는 게 좋고요. 이 지금 보시는 요런 조그만 핀들, 요거 좀 보이시나요? 거의 눈에 안 보이시죠? 이 보습 배지 자체가 어, 뿌옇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그 요거는 제가 이제 테스트 배지긴 한데 지금 이미 다른 것들은 작업이 끝나가지고 어, 다 지금 입상이 돼서 작업이 완료된 상태고, 얘는 약간 곰팡이가 핀 상태예요. 그래서, 그래서 조금 더 뿌였습니다. 이 푸른 곰팡이가 안에 좀 들어있는 상황이고, 얘는 뭐 씻어내거나 폐상을 바로 할 거예요.
근데 이제 보시면은 육안으로 확인이 다 안 돼요. 왜냐면 한 동에 보통 뭐 작게는 이천 개에서 저거, 저처럼 이번에 사천 개 정도, 그러니까 오십 평 한 동에 맥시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이제 사천 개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저희는 칠 단이라서 조금 무리하게 넣는다고 하면은 뭐 한 사천육백 개 정도까지 어, 입상을 시킬 수 있기는 한데 그건 조금 무리가 좀 있, 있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맥시멈 보통 사천 개까지 보통 넣으시는데, 어, 이 사천 개를 어, 사람이 많다고 하면 모르겠지만 그렇지 않은 상황에서 꼼꼼히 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배지를 이렇게 한번 이렇게 훑어요. 이렇게 이렇게 훑으면 울퉁불퉁한 부분이 이게 느껴지거든요. 그럼 핀이 발생이 된 거예요. 그 부분, 그 배지를 이제 작업을 하고 쑥 훑었을 때 아무 느낌 없고 맨질맨질하다 라고 하면 어, 지나가는 겁니다. 처음에는 뭐 한 삼십 퍼센트 발이, 오십 퍼센트 발이 정도까지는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돼요. 육안으로 핀이 났다 안 났다를 확인할 수가 없어요. 또 하나는 지금 요렇게 눈으로 그래도 육안으로 확인이 되는 거는 뭐 보이지만 이렇게 되기까지는 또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좁쌀만 해요. 좁쌀만하게 막 이렇게 있어요. 걔는 눈으로 보이지도 않고 훑어도 손에 느껴지는 게 없습니다. 네. 다시 정리하면 처음에 오면, 어, 핀이 발생이 되기 전까지는 이렇게 훑어야 된다. 생각을 해보세요. 사천 개를 매일 이렇게 훑고 지나가려면 하루에 몇 시간을 작업을 해야 될까요? 네. 거의 반나절 이상, 진짜 빠르게 훑고 지나간다고 해도, 빠르게 지나간다고 해도 반나절 이상을 그걸 하고 다녀야 돼요. 거기에 핀이 났다 그러면 디귿자 찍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럼 시간이 더 걸리겠죠. 그러니까 보통 한동을 하시는 분이 고정 노동자를 쓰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왜냐면 한동 하는데 진짜 한동에서 나오는 걸 다 도매를 팔 수 있는 자신이 없는 한은 어, 한동하면서 고정 노동자 쓰면은 수익이 별로 안 남아요. 그러니까 보통 혼자 하시거나 또는 이제 부부가 하시거나 또는 핀 솎아주기 할 때만, 어, 사람을 이제 좀 쓰시거나 하는 경우가 많으시거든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이렇게 훑어서, 어, 핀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된다라는 거고, 두 번째는 지금 얘는 이제 핀이 발생이 되고 약간의 수축이 일어나면서 이렇게 지금 떨어져 있죠. 그렇죠? 그래서 뿌옇게 보이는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왔을 때는 이 배지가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그리고 안에 즙이 있기 때문에 약간 좀 투명하게 보입니다. 예. 육안으로 확인하기가 조금 더 쉬워요. 근데 얘가 이제 약간씩 수축이 되면서 핀이 발생이 되면 이렇게 공기층이 생기겠죠. 이렇게 볼록볼록 나와요. 이렇게 이렇게 뜹니다. 배지하고 비닐 사이가 떠요. 그러면 이제 발이가 시작될 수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마음의 준비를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첫 번째, 훑는다.
두 번째, 배지와 비닐 사이에 공간이 생기기 시작했는지를 좀 보셔야 돼요. 이 두 번째 이거는 핀이 발생이 되면서 공간이 생기는 것도 있는데요. 너무 건조해서 어, 수분이 빠져나가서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수분 관리는 기본적으로 하셔야 된다는 전제하에 이게 뜨게 되면 아, 핀이 발생이 되겠구나 라고 느끼셔도 됩니다.